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가끔씩 국가 간 순위도 발표되는 행복 지수. 여러 측정 자료가 있지만 한 유명 설문조사 기관은 이런 질문을 한다니 잘 들어보세요. 어제 하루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았습니까? 어제 하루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까? 어제 하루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했습니까? 어제 하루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습니까? 어제 하루 시간을 어떻게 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? 존중받기, 새로운 것 배우기, 잘하는 것 하기, 믿을 만한 사람 갖기, 내 뜻대로 시간 쓰기. 몇 개 끄덕이셨어요?